아니, 오늘의 목표는 박스터를 사는 거라서.
718 박스 이건 거예요?
네, 맞아요.
얼마예요?
그거 9천 얼마던데요? 근데 상점에서 하면 너무 비싸니까 중고로 사려고 매물 찾고 있긴 한데.
1억, 1억 969천 원?
네, 9천이요.
9천이요? 근데 그게 매물이 있을라나?
그쵸. 네, 찾아야 되는데, 아.
일단은 삼성분들 쪽한테 한번 DM을 넣어보세요.
아니면 제가 사서 하나 팔아드려요.
그 출근했는데 광고는 써도 되나요? 혹시 그것도 안 되나요?
네, 광고랑 다 써도 되시고 거래할 때만 퇴근하시면 돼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잠깐 퇴근하시고
7일.
소원님 그거 그 뭐지 가이드 안 받으셨어요?
그럼 나한테 오세요. 팔아드릴게요.
받았는데, 그, 찔끔찔끔 사소한 거는 살짝.
예.
네.
아, 제가 다 써놨는데.
네, 그러니까 RP 금지인 건 알고 있는데, 이게 광고 쓰는 것도 어떻게 보면 RP 일종이긴 하잖아요.
네.
그래서.
아, 그러니까 원래 아,
그쵸, 그죠. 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약간 애매한 거 있잖아요. 애매한 거. 그런 것만.
근데 너무, 너무 안 좋은데.
죄송합니다. 앞으로 자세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아니 잠깐만.
이거 718 박스 차가 별론데 너무.
내가 안 썼나?
그, 너무하시네요. 너무하십니다. <laughs> 너무하십니다.
이거 차도 너무 안 좋고요.
제 애만데. 너무하십니다.
이거예요, 이거?
우리 원펀맨님이 싸게 팔으신대요.
여기 팔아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어, 검은콩님이, 검은콩님이 파신다는데요?
병원 앞에 오세요. 병원 앞. 퇴근하고.
이거 누구예요, 이거?
어?
어? 지금 시민이 차 사오신 것 같은데, 박스터.
벌써 저 벌써 사버려가지고.
어, 넵, 넵, 그, 시세 좀 DM으로 부탁드립니다.
원판매한테 사세요.
하하. 시세가 혹시 얼마에 파실 생각이신가요?
얼마에 사실 거예요?
제가 자금이 얼마 없어서.
빨리 반값 후려쳐요, 반값.
아, 그래도 중고니까 양심상 한 5, 4, 4, 5 바라보고 있습니다.
5천만, 5천만.
양심상 4, 5.
5천만, 5천만.
4오면 얼마예요? 4오면?
사오면 절반보다 더 밑에 아니에요?
어, 아니죠?
맞아요, 맞아요. 5천, 5천, 5천.
뭐, 이게. <laughs> 하하하.
5천, 5천, 5천.
살 수 있나요, 오늘? 박스터?
빨리, 빨리 후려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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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하하하.
5천, 5천, 5천.
못 파는데요? 못 파는데.
4천, 4천 어떠십니까?
못 파는데.
이거 차가 1억, 1억짜리인데 5천원에 산다고?
5,500, 5,500, 5,500.
아, 너무 노양심인가요?
5,500, 5,500.
알강도 아니신가?
<clears throat> 아, 제가 아, 제가 좀,
5,500, 5,500.
아, 일단 차 실물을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원하시면.
아, 아니, 알고 있습니다. 박스 생긴 건.
막상
제 애마입니다.
타보셨어요?
아, 그럼요. 제 애마입니다.
잠깐만요. 제가 감가상각 해드릴게요.
뭐 하는
잠깐만, 일단, 오. 아니, 그거 왜 타세요?
이거 1,000만 원 빨았어요, 이제.
하지만 저는 수리가 됩니다. 이공이 아니어도.
아,
아니, 제가 부셨을 때 바로 후려쳤어야죠, 가격을.
하는
아이, 제가 또, 아이, 어떻게 그럽니까? 또 선배님께 또. 아이,
아하.
일단 그러면은,
미천한 을은 조용히 있겠습니다. 선배님이 알아서.
아니, 일단 퇴근하시고 병원 앞으로 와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 아까 그분이 누구시죠? 그 화덕님이신가요?
네?
어떤가요?
그 형민님 그
네, 저 맞아요.
어, 근데 그 퇴근도 다 디스코드 다 써야 되나요, 혹시?
네, 쓰셔야 돼요.
예, 잠깐 퇴근이라고 쓰시면 돼요. 잠깐 퇴근.
아, 차는 안 집어넣어도 되나요?
차도 집어넣고 유니폼도 갈아입으셔야 됩니다.
아,
찍고.
차 하나 사는 게 이렇게 힘드니. 가자. 아, 진짜.
이걸 어떻게 말해줘야 되지?
가자.
아니, 그거,
아, 그 형민이한테 왔어요?
예.
뒤에 왔다고요?
그냥,
예, 저한테 왔어요.
일단은 출동했는데 시체가 안 보였고, 두 명이나 갔는데 둘 다 안 보였고, 거기다 경찰이 무대 위에 분 디컨 하셨으니까 가도 된다 그래서 복귀했다고 이렇게 하세요.
일단,
그렇지. 그냥 사실대로 말해요.
퇴근
네, 둘이
그리고,
누르고, 옷 갈아입고,
갔는데 둘 다 시체를 못 찾았고,
그리고 일단은 맨 처음에 그거 치세요.
퇴근 누르고,
그거 일단 1차 책임은 죽으신 분, 그 다음에 사실대로 말하세요.
어,
이게 말이 빠지는 거죠.
차량 구매로 인한 잠시, 잠깐 조퇴합니다.
정신 나왔네.
혹시 제 거 디코 소리 들리세요?
네네네, 마이크 들려요.
아니, 마이크 말고 지금
지금 말씀하신 게 인게임이에요, 디코예요?
됐다.
디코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려요.
그리고 다시 내려가서, 안녕하세요.
네네.
네네네.
자,
소호님,
제가,
네? 네?
시간도 쓰셔야 돼요.
아, 네.
잠깐만, 이러면 삭제하고, 11, 오후
뭐라도 따지면 영상 보여준다 해요. 영상 저 찍어놨으니까.
25분.
그거 좀 심하면은 저한테 해달라고 해주세요.
네.
아니, 제가
자, 손이 얼마 있으세요? 지금 솔직하게 말해봐요.
제가 솔직하게, 정말, 정말 솔직하게, 5,800이 있습니다.
네, 네. 얼마 있어요? 5,800이요?
네네네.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네.
일단 나한테 4천을 주시고,
네.
나머지, 이게 지금 차 1억짜리거든요?
<clears throat> 네.
1억짜리니까, 일단 4천만 원 주시고, 일단 1천만 원은 쓰실 게 있어야 되니, 4천만 원 주시고, 나머지 제가 뭐 EMS 분이고 또 뉴비시고 하니까, 네, 대출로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대출인가요? 어, 혹시 이자가 어떻게.
대출로. 아, 이자는 대신에 안 받겠습니다. 이자는 안 받고, 원금만 해서, 오케이.
아, 네. 아, 직원 복지인가요?
EMS 직원이시니까 제가 특혜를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무이자 할부군요.
그 경관 닉네임 모르.
네네네. 일단은, 어,
네, 닉네임은 몰라요.
그 계좌 좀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그렇죠.
아, 네네. 일단은 4천만 원,
4천만 원, 4천만 원 샀다. 야,
일단 가격을 정하고 주세요. 일단 4천만 원 주시고,
네. 전화.
음, 6,500 어떠십니까?
6,500? 아, 4천, 6,500? 아, 2천?
그 차량 가격.
아, 선배님, 사랑합니다.
그러면은 6,500 해서 2,500만 원을 제가 무이자 할부로 해드릴게요.
2,500? 6,500? 아, 선배님, 조금만 더 어떻게 안 될까요?
에이, 그래야 2,500 정도 해야 열심히 일을,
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선배님.
네? 아이, 더 열심히 하셔서 파견도 열심히 가시고, 응?
아, 파견이요?
하셔서, 2,500만 원 버셔서, 네, 갚으십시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6,000, 알겠습니다. 6,500이요? 총?
네네.
네, 알겠습니다.
총 6,500만 원. 원래 이거 1억짜리예요, 아시죠?
아, 네, 아니, 정확히 1억은 아니죠.
1억짜리인데,
9천 땡땡인데.
이게 매매에서 사시면은 1억
네네네. 아, 세금 붙죠, 맞아.
90, 네, 세금까지 합쳐서 1억
아, 맞다. 세금이 붙지. 아,
96만 9천 원인가? 그렇습니다.
아, 혹시 이거 박스터 시드 튜닝 가능합니까?
이거 다 튜닝 가능합니다. 에일도 엔진 다 튜닝 가능하고요.
아, 네네네네.
대신에 뚜껑이 안 닫히네요.
어, 원래 뚜껑이 안 닫혀요?
네, H 꾹 누르고 있으면 원래 닫혀야 되는데 닫히네요.
네.
랜덤으로 뽑을 때 아마 랜덤으로 닫히고 열리고 하는 거 아니에요?
헐. 어, 그럼 안 되는데? 원래 박스터 감성이 그건데. 아, 아, 박스 감성이.
이게 보니까 랜덤으로 닫히고 열리고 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 그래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일단 4천만 원 주시고 2,500만 원을 열심히 일해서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계좌번호 다시 한 번만 쭉쭉쭉 불러주세요.
란제님 계세요? 란제님 안 계세요?
네, 저 있어요.
지금 마지막이에요. 이거 지금 바로 오시면 돼요.
아, 지금 방금 콜이요?
아니, 그거 저 뭐야. 이제 OX 퀴즈 시작.
네, 드렸어요.
저 지금
아, 그래요?
네.
페스티벌 콜 받았는데 가신 분 계세요?
받았나요?
합성님.
네.
괜찮아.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영상 좀 보시겠어요? 그 부분 짜져. 아, 찾았다네.
코러스 누르시면 돼요.
지금 마지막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아니, 안 주셔도
네, 채무자님 1,500만 원이요.
어? 아니네, 지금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채권자로서 열심히 상납하겠습니다.
이거 마지막 한
네네.
네.
명이어서 빨리 오시면 돼요. 란제님.
그래도 샀다.
아, 근데 뭐지? 아, 이거 콜이 정산 쪽이.
다시 출근해야 되잖아, 잠깐만. 아, 한 번만 타고 오자.
문보리님 어디 제가 갈게요.
아,
숙박스터 보유 성공.
어, 카이나님 1000비트 응원
근데 아직 시작 안 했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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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쭉 박스터 샀다.
아니, 노래 부르고 있어요.
박스 샀다. 예. 아마 일단 한번 퇴근했으니까 무전 잠깐 나가고.
저기요.
아, 그래도, 아, 박스 샀으니까 한번 타봐야죠, 시승? 시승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야! 야, 여러분. 제가 박스터 드디어 샀습니다. 아, 오늘의 목표. 박스터. 원래 이거 H1 눌러야지 꾹 나와야 되는데, 아. 일단 제가 약간 색깔은, 이제 엔진은 내가도 좋고, 일단 컬러는 무조건 레드입니다. 레드로 하고, 시트 색깔은 블랙으로, 어? 잠깐만. 시트 왜 안 바뀌어? 잠깐만, 시트가 왜 안 바뀌지? 시트 안 바뀌어. 시트가 안 바뀌는데? 어, 시트가 안 바뀌어. 아, 이런, 이런, 이런 시트가, 이런, 이런 시트가, 아, 시트가 바뀌지 않아. 시트가 바뀌지 않아. 시트가 안 바뀌어. <laughs> 와, 시트가 안 바뀌어. 와. 그래도 한번 했으니까 시승은 한번 합시다. 한번 돌고 옵시다. 근데 은근 속도가 빨리 나오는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엔진은 기본 엔진으로 해야 돼. 이 맛이죠. 소리, 소리. 아, 이게 박스 소리입니다, 여러분. 야, 와, 진짜 이제, 와, 뭔가 느낌이 새롭습니다. 잠깐만, 보자. 괜찮은데? 내 박스터? 아, 이제 좀 꽃소호가 된 것 같아요. 아마 저를 인생게임에서 많이 보신 분은 알겠지만, 아, 소리가 작나요? 지금은 좀 괜찮나요? 제가 인게임 소리를 많이 줄여놔서 됐죠? 지금 좀 괜찮나요? 아, 잠깐만. <laughs> 수리 좀 부리자. 아씨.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역시, 한번 신고식 해줘야지. 아까보다 낫나요? 아까보다 나으시고, 좀 더 켜드릴게요. 지금이 나으 됐다. 지금 좀 켜세요? 좀 괜찮으시죠? 하고, 이제, 그러고 보니까, 30, 근데 1시간은 채워야 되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마예요?
오바요.
5만 원이요?
네.
네. 이게 왜 이래요? 네, 5만 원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M 눌러서 어, 어, 아, 이게 있군요. 나 이거 몰랐어. 감사합니다. 저기 뭐야? 엔진? 그냥 내구도 이런 건가요? 그냥 놀다가 출근해요. 아니야. 그래도 빨리 시간 채워야지. 열심히 일해서 빨리 돈 갚아야지. 언제까지 채무자한테 시달릴 수 없습니다. 이런 거는 성미 안 맞아. 빨리빨리 이런 거는, 어, 이런 거는 빨리빨리 돈 내야 됩니다. 출근하자. 돈 갚아야지. 아, 돈 갚자. 주차. 됐다. 출근합시다.